이 정도면 됐나? 나중에 소리 좀 말씀해 주시고요. 일단은 이에이가 먼저 들어가네요. 세 시 쪽에 화투 들어갔고 지금 바바킹 아처퀸 영파트 합니다. 근데 이거 지금 화면이 흔들리네. 이 지진 이거 흔들리는 거, 화면 흔들리는 거 꺼달라고 요청해야 되겠다. 이거 보시는 분들이 머리가 같이 돈다니까 이거 해놓으면은. 자, 일단 이거 슈호호 조합이고 투해박으로 센터 쪽에 있는 클랜성과 모놀리스를 잡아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투 터지면서 슈퍼 그라이드 나와서 투석기를 잡아주려고 넣어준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빨리 터졌고 슈호도 슈호도 다 터졌어. 지금 홀 잡고 어, 열 시 방향에 있는 멀티는 잡았는데 저 뒤쪽에 투석기 안 날아간 거 좀 크네. 이거 뭐 첫 경기 중계는 일단은 이대로 그냥 중계가 제대로 안 되겠지만 이거 제가 일단 화면 흔들리는 거 피드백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얼려가지고 일단 투석기까지 정리 가능하네. 자, 퀸하고 투석기 또 올리고 일단 퀸이 살아서 석궁 쪽으로 갑니다. 아직 체력이 높고 퀸이, 자, 투석기는 정리됐고 아직 로챔 스킬이 남아있는데 투명 마법이 있어. 이러면은 퀸도 석궁 잡고 살았고 로챔도 스킬 써서 임페를 잡아준다면 야, 이거 완판해. 야, 이에이 야따, 아, 히로야 선수라고 돼 있는데 지금 캠이 다른 사람이야. 야따 선수가 캠이 나와 있네요. 이거 지금 캠을 잘못 킨 것 같은데 히로야 선수가 어, 투해박 슈호 조합으로 첫 번째 공격 완판을 들고 옵니다. Tribe 게이밍 첫 번째 공격이 벌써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이럴 줄 알았다. 인드라 해골 조합이고 번개로 방출기를 정리했고요. 열두 시 쪽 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퀸 아홉 시 쪽에 정리 또 들어가고 열 시 방향으로 인드라를 들어갑니다. 해골 마법 두 개를 아홉 시 투석기 방에 어그로 끌어주고요. 여기서 무적을 써서 독수리 타워 라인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바바킹은 아처퀸 앞쪽에 넣어주고 같이 갑니다. 저 석궁 누른 거 저거 좀 없애주지. 없죠 뭐야? 저 석궁 눌러준 거 저거 없애. <laughs> 자, 독수리 타워도 무난하게 정리될 것 같고 투석기까지도 정리될 것 같고 이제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홀을 잡으러 갑니다. 헤드헌터 나오니까 독마법 깔아줬고요. 근데 워든이 좀 아프다. 어, 워든이 워든이 어 살았다. 그리고 홀 쪽에 분노 깔아서 예티로 하여금 홀을 잡아줍니다. 근데 예티가 나오면은 클랜성이 나온단 말이지. 지금 라바가 아처퀸한테 있죠? 자, 퀸 죽었고요. 워든이 빨콩 맞고 죽었고 이제 로체마 로체마고 아이스 네 개. 마법이 이렇게 많은데 왜 마법을 안 썼대? 잠깐만, 이거 설마 튕긴 건 아니지? 잠깐만, 왜 안 투입해? 아, 이제 들어가네. 세 시 쪽에 해골 들어가면서 로얄 챔피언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라바가 로챔을 괴롭히러 갑니다. 자, 라바를 얼려주고요. <laughs> 오지 말라고 어, 얼려주고, 저 라바를 계속 얼려야겠는데? 오지 말라고? 근데 지금 로챔이 방타 우선 타겟팅이다 보니까 방타는 정리하면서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정리 유닛이 없어. 정리 유닛이 없어서 약간 난감하네. 자, 이제 라바가 로챔 쪽으로 도달했죠. 로챔은 스킬이 빠졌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다. 번개 퀸일 라벌인가? 맞네요. 번개, 아니네. 번개 퀸일인데 라벌이 아니고 슈퍼바바리안입니다. 그리고 퀸일로 시작을 안 하고 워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지진마법 두 개 매겨가지고 석궁하고 임페를 정리했습니다. 헤드헌터 넣어서 로얄 챔피언 견제해주고요. 아니 저기요, 업저버야 밑에 좀 보여줘라. 아 진짜 이게 참 음? 화면을 받아서 중계하는 건 상당히 편하긴 하거든요. 알아서 움직여주니까. 근데 이거 제대로 안 보여주니까 좀 그 시기하네. 자, 지금 해골 트랩이 워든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워든으로 하여금 저 투석기를 좀 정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얼려주면서 잡아줍니다. 분노까지 깔았는데 얼려주기까지. 근데 너무 아픈데? 힐러가 몇 마리 없나봐. 자, 워든 석상까지 정리해줬고 박격포도 때리는데 해골 트랩 또 나왔어. 지금 시간이 벌써 일 분 지나갔습니다. 자, 이제 퀸 넣어가지고 워든 땡겨가지고 가면 되고요. 바바킹 사이드 쪽 이제 슈바로 정리하고 통발 굴려서 홀방까지 가야 되는데, 자, 해골 마법 어그로 늦었어요. 퀸 스킬 빠지겠다! 자, 퀸 스킬 써버리고요. 아, 이 해골이 늦었어. 자, 이제 통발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모놀리스는 퀸이 정리해줄 것 같고, 이제 벽 뚫리면은 안쪽으로 다 같이 들어가야 돼. 자, 월브 먼저 들어갑니다. 자, 월브 벽 뚫어줬고 바바킹이 세시 쪽을 잘 정리해줬죠? 자, 이제 홀방도 뚫릴 거야. 지금 아직 통발 체력이 많기 때문에 무적 여기서 사용해주면서 이제 홀방까지 갑니다. 근데 이거 지금 이제 본대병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슈퍼 바바리안 열한 마리밖에 없는데 뭔가 진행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자, 슈바 두 시, 한 시 쪽에 들어갔고, 저 월브는 왜 넣은 거야? 통발에서 나온 건가? 자, 홀방으로 향하는 퀸과 예티, 뭐 홀은 잡아줄 것 같습니다만, 이제 열두 시 쪽에 파티 법사와 로챔이 들어가는데, 다 이거 다 뽀, 다 뽀개려면은 좀 빡세 보이는데, 그리고 지금 힐러가 퀸한테 붙어줘야 되는데 안 붙어주고 있어. 자, 워든 죽어버렸고, 워든 죽으니까 붙어주는데 석궁이 너무 아프다. 자, 퀸 죽어버렸고요. 자, 로챔을 넣어서 멀티임페 정리. 일단 힐러가 또 붙어줬어. 근데 이제 힐러는 한 마리밖에 없다. 근데 유니콘까지 붙어줬다. 잠깐만 잠깐만. 근데 시간이 없네. 옵저버가 이제 움직이는데? 화장실 갔다 왔나? 자, 석궁 잡아내고요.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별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별. Tribe 게이밍 두 번째 공격이 퀸힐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열 시 방향이고 지금 퀸힐 라벌이죠? 자, 퀸이 독수리 타워 쪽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바바킹을 넣어서 아처퀸 쪽으로 보내주는데 좀 또 가려져 있지. 좀 보여주지. 좀, 좀 내려주지. 자, 헤드헌터로 퀸 잡고 퀸 쪽에 투명 가려가지고 월부가 두 개 있는데 설마 저기 분노 마법 타워 열어주네. 그 모놀리스랑 멀티임페를 다 때릴 수 있어. 그리고 분노를 미리 깔아가지고 모놀리스 대항을 하고 있죠? 미리 대비했고. 근데 지금 임페 여섯 시 쪽에 있는 임페가 벽에 둘러쳐 있어가지고 <laughs> 야, 저기 위에만 한 칸 열어놓는 거 봐봐. 응? 못 잡게 하려고. 그리고 세 시 쪽으로 라벌 돌리면서 비행선 넣고 바로 무적 써줍니다. 홀 쪽에도 분노 깔아서 홀을 제거해줄 것 같고, 퀸 쪽에 분노, 어, 자, 퀸 스킬 써가지고 일단은 살아났고, 홀 쪽에 이제 비행선이 떨어지면서 분노 깔아서 예티가 나왔죠? 홀 잡고 석궁도 잡아줬습니다. 아처퀸도 살아났고 예티 마이트가 장인의 집까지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얄 챔피언 자이 몸빵 한시 방향에 해골 마법도 써주면서 갑니다. 아직 분노와 아이스 두 개가 있는데 로챔 쪽에 분노를 깔아주고 아니면 퀸 쪽에 분노를 깔아서 살려준다거나. 자, 로챔 쪽에 분노를 깔았습니다. 투석기 얼려서 로챔은 먼저 잡았고, 투석기 잡고 저 뒤쪽에 있는 투석기가, 어, 저, 이 배치가 희한하네. 자, 투석기를 바로 얼려줍니다. 투석기가 고개를 돌렸는데 어림도 없지. <laughs> 그냥 얼려가지고 공격도 못하게 만들었고, 로챔 스킬 써서 투석기 잡고 나머지 아처 미니언 넣어주면서 Tribe 게이밍 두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네요. EA 세 번째 공격. 아, 이거 벌써 진행이 돼 있네. 지금 센터 쪽에 번개 지진으로 뭘 잡은겨? 모놀리스랑 장인의 집이 아닌데, 모놀리스랑 방출기는 아니고 <laughs> 뭘 잡은겨? 아마도 지금 마법타워 두 개 날라갔네. 그쵸? 마법타워 두 개를 번개 지진으로 잡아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홀 쪽으로 슈퍼 드래곤 들어갑니다.
자, 분노 깔아서 홀 쪽으로 진행하고요. 근데 슈드가 여섯 시 쪽으로 한 마리 갔고, 자, 일단 홀은 잡으면서 무적을 최대한 늦게 써줍니다. 그리고 분노를 이어서 안쪽에 있는 멀티임페 두 개까지 다 정리해주는 게 베스트긴 한데, 슈퍼 미니언이 나와서 일단 괴롭힙니다. 아, 공중해골 트랩까지 괴롭히네. 자, 워든 부활했고, 워든한테 피닉스를 붙인 이유는 센터 쪽에 있는 방타를 하나라도 더 잡으려고 피닉스를 붙여준 거지만 슈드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지금 임페가 단 하나도 정리가 안 됐고, 돌풍선 넣어주면서 퀸하고 바바킹이 이제 여덟 시 쪽에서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슈드가 생각보다 해준 게 없는데, 자, 로챔을 센터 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모놀리스 쪽에 해골 마법 써주면서 진행. 슈퍼미니언은 로챔이 잡아줬고, 뭐 독수리 타워라던가 그 건너편에 있는 멀티 같은 것도 로챔이 잡아줘야 돼. 자, 모놀리스는 아처퀸이 잡아줄 것 같고, 뭐 슈드도 같이 도와서 잡아줍니다. 저 괜히 아처 넣었다가 해골 트랩만 나왔네. 지금 아이스 한 개 남아있는데 당연히 투석기나 석궁, 저 로챔을 올려줘야 되는데 로챔 스킬이 여기서 일단 빠지고요. 자, 일단 마비시켜서 석궁까지 정리. 여기서 얼려야 되나? 자, 투석기랑 로챔을 얼려서 멀티까지 잡아주고 파티법사로 클랜성을 정리하고 로챔이 로챔을 때려야 되는데 투석기를 때리네. 자, 퀸 스킬 남아있어. 자, 디기가 앞서서 마비를 시켜주고 있고 유니콘이 체력을 채워주지만 퀸 스킬이 여기서 빠지면 투석기가 아처를 때리면서 퀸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어우. 자, 투석기가 공격을 시작했어. 자, 퀸 체력이 이제 한, 한 번 더 버틸 수 있는데. 자, 디기! 디기가! 디기! 아, 퀸이 한 방 컷! 아, 퀸이 죽었네. 자, 구십칠 퍼센트 이별로 파티 법사가 지금 열심히 벽을 까주고 있는데 어림도 없죠. 공속이 빠르긴 하다. Tribe 게이밍 세 번째 공격 아홉 시 방향에서 퀸힐로 시작을 했습니다. 넬름이로 열 시 방향 끊어주고 퀸힐 나버리죠. 드래곤 라이더도 한 마리 뽑아왔네. 독수리 타방으로 아처퀸 들어가서 일단은 비행선을 투석기 정리하는 데 넣어줍니다. 방출기에 밀렸지만 그냥 두고요. 자, 투석기 한번 얼려서 비행선을 떨궈줍니다. 당연히 투석기는 잡아야 되고, 뭐 내전탑도 올라왔기 때문에 내전탑도 좀 잡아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내전탑은 못 잡았고 월브로 벽을 뚫었는데 하나 더 넣어서 멀티방까지 뚫러갑니다. 이러면 모놀리스랑 멀티임페까지 다 잡아줘야 되는데요. 바바킹 열한 시 쪽 투입, 열두 시에 있는 멀티임페 정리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퀸은 아주 천천히 가는데 지금 이제 모놀리스가 퀸을 때리니까 분노를 깔아서 어, 자, 투명으로 가려줍니다. 자, 모놀리스 정리 가능하고 이제 열두 시 멀티방으로 바바킹이 들어가야 되는데 바바킹 체력이 너무 없다. 헤드헌터까지 가니까 로챔을 넣어주고요. 일단 퀸 일 파트는 좋네. 자, 그리고 이제 홀 쪽 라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멀티 일단 한번 올려주고, 자, 분노 깔아서 바로 무적 써가지고 홀을 잡으러 가는데요. 근데 이제 아직 벌룬이 홀 쪽으로, 자, 토네이도 트랩! 아, 홀 잡으면서 홀 벌룬이 좀 터지겠네. 자, 독댐도 발동이 됐고, 이제 로챔도 이제 여섯 시 투석기방으로 가고 있는데, 자, 퀸이 아프죠? 자, 퀸 스킬 써가지고 아처퀸 잡아버리고, 그리고 투석기 정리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날라갔다 날라갔다. 이거는 퀸 일 파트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홉 시 쪽부터 시작해서 뭐 벽을 뚫어서 센터까지 다 휘젓고 정리해준 게 너무 좋았네요. 세 시 쪽에 골드통만 정리되면 완파되겠네. 자, 이렇게 Tribe가 세 번째 공격만에 드디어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EA 네 번째 공격. 투명 분노 해골 박쥐까지 써가지고 클랜성하고 임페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가고 있죠? 자, 임페랑 클랜성 up! 어, 날라갔어. 오, 투명을 세 개만 깔아서 깔끔하게 잡아줬고요. 이제 여섯 시 방향에 영파트 열두 시에도 도둑고블린 넣어서 정리 들어갑니다. 통나무 발사기 선택돼 있는 거 보니까 방금 투의 박으로 잡은 임페라인 말고 여덟 시 쪽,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임페라인으로 통발을 굴릴 생각인 것 같은데, 자, 아처퀸도 투입해주고요. 어, 통발 근데 오른쪽으로 들어가네요. 왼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쨌든 오른쪽으로 들어가도 왼쪽 방으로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 그거는. 자, 파티 법사로 정리 빠르게 해주면서 바바킹 안으로 넣어주고 자이언트 몸빵 로얄 챔피언까지 들어갔습니다. 세 시 쪽에 넬름이도 들어갔고 열두 시 쪽에 예티로 대공포를 잘라줬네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라벌각, 어, 라바각을 잡아주기 위해서 지금 라바를 열두 시 쪽으로 원래라면은 대공포가 있었다면은 그쪽에 갔을 텐데 이렇게 가로지르게 투입을 해주면서 센터 쪽에 있는 트랩 체크하는 용도로 써주고 있습니다. 홀까지 얼려줬어요. 아이스하운드가 뒤에 한 마리 더 넣어주고요. 자, 분노 깔아서 여기서 무적 써줍니다.
그리고 퀸 스킬 써가지고 로챔 잡았고, 벽을 치고 들어가서 퀸이 멀티를 하나 더 어, 잡아주면서 벌룬이 또 다른 멀티를 정리해줬고요. 지금 오른쪽에 아처퀸이 정리가 안 됐는데 아처퀸을 잡아줄 만한 지금 아우리가 저 뒤쪽에 있어. 워든은 죽어버렸고, 일단 신속과 아이스를 매겨가지고 투석기 위에 벌룬이 올라갔어. 그럼 투석기는 정리 가능하고 아처퀸 체력도 얼마 없어서 헤드헌터 두 마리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굳이 아처퀸 안 잡아도 되긴 하겠다. 아니면 뭐 헤드헌터 넣어서 투명 가, 가려주면은 퀸은 잡아줄 텐데 어차피 지금 퀸이 센터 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정리 안 해도 되는 상황. <laughs> 퀸 아무것도 못하죠. 헤드헌터 어, 뒤늦게 넣어서 투명으로 가려서 퀸까지 잡아주고 저장고 정리하면서 이에이가 완파를 들고 옵니다. Tribe 게이밍 네 번째 공격이 시작이 됐습니다. 라바 몸빵 돼가지고 비행선을 네 시 방향으로 넣어주네요. 투명이 있는데, 오, 토네이도 트랩! 자, 투명을 깔았는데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슈미가 아래쪽에 나오니까 투명이 벌써 세 개나 들어갔어. 이제 투명 하나밖에 없는데. 자, 투명 더 안 깔아주나? 어, 하나 더 있는데 안 써주고 그냥 내버려 둡니다. 자, 내버려 두고 멀티까지 잡을 생각은 없었나봐요. 자, 이제 아처퀸 투입해서 영파트 갑니다. 홀 잡으러 가는 거겠죠, 당연히. 일렉트로 타이탄 몸빵 앞세워서, 야, 근데 슈미가 근데 바깥쪽에 있는 방사들을 좀 잘 정리해줘가지고 퀸이 안 아프게 진행할 수 있어. 그리고 지금 한 시 쪽, 열두 시 쪽을 미리 정리했단 말이죠. 그럼 퀸이 펫하우스 잡고 홀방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클랜성 유닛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 일렉트로 타이탄을 받아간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근데 지금 일렉트로 타이탄이 아, 일단 위로 가서 근데 죽어버렸어. 자, 투명으로 가렸는데 일단 퀸 스킬이 빠졌고요. 잠깐만, 이러면 홀 못 잡잖아. 여기서 약간 꼬였는데 큰일났다. 큰일났다. 자, 바바킹을 넣어서 발키리를 넣어가지고 고블린들을 빠르게 잡아주는데, 아, 이건 헤드헌터랑 슈퍼벌룬이 너무 아픈데? 바바킹 체력이 벌써 반토막 났어. 그리고 라벌 바로 돌려줍니다. 바바킹이 바바킹 어그로 끌려버리면 안 되거든요. 자, 한번 얼려가지고 홀 먼저 잡고 바바킹 잡아주고 있는 바바킹이고요. 헤드헌터와 로얄 챔피언까지 투입해가지고 무적 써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추가 벌룬까지 아홉 시 라인으로 투입을 하는데 헤드헌터를 아까 다 넣었기 때문에 요 헤드헌터들이 로챔을 잡아야 되는데 잡아주지 못했어. 근데 로챔 체력이 그렇게 많진 않아. 그리고 해골 하나 써가지고 로챔 정신없게 만들고 가는데, 근데 지금 역시 벌룬이 하, 너무 없다. 워든이 센터 쪽 지금 멀티한테 맞고 있죠? 마법 다 써버렸고요. 로챔이 모놀리스를 정리해주겠지만 스킬 나갔고요. 근데 퀸을 잡을 게 없어. 자, 로챔이 죽고, 야, 이러면은 이거 Tribe 리키레즈가 라벌을 진짜 잘 쓰는데 이거 완전 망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완파 안 나오면은 이에이가 앞서 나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완파 안 될 것 같거든요. 자, 파티법사 죽었고 나머지 벌룬하고 뭐 피닉스, 아울, 어, 동물들이 많긴 한데 퀸이 동물을 안 키우나봐. 그냥 다 잡아버리네. 자, 아울도 어, 장인의 집 하나 더 잡아주겠다. 자, 팔십팔 퍼센트 이별로 Tribe 게이밍 네 번째 공격이 마무리됐습니다. EA 마지막 공격 퀸힐 슈퍼 드래곤 조합이고요. 복귀 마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아홉 시 쪽 대공포를 정리하고 복귀 마법 쓰겠다고 지금 힐러를 다섯 마리 가지고 왔지만 네 마리를 투입했습니다. 유니콘, 퀸, 힐러 네 마리까지 복귀 사 레벨짜리로 다 복귀시킬 수 있단 말이죠. 다섯 마리 넣으면은 힐러를 다 복귀 안 됩니다. 자, 이제 대공포는 정리됐고 이제 퀸이 아플 때라던가 원하는 만큼 정리했을 때 도망가면 돼. 지금 뭐 안, 하나도 안 아파. 자, 아처 타워까지 잡았고 이제 복귀를 써줍니다. 자, 여섯 시 쪽으로 빼주네요. 그럼 이제 나머지 힐러도 넣어주고 홀 쪽으로 슈퍼 드래곤을 넣기 위해서 도둑 고블린으로 저장고도 잘라주고 이제 퀸이 혹시나 왼쪽으로 갈까봐 잘라준 거고요. 뭐 퀸은 제일 좋은 거는 여기 투석 기방으로 들어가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지금 이쪽에도 벽이 열렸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홀 쪽으로 슈퍼 드래곤 들어가니까 슈퍼 미니언이 나왔네요. 저 투명 마법 타워랑 홀을 한번 얼려야 되는데, 자, 홀이 공격당해서 가려졌어. 자, 그리고 무적과 분노가 들어갑니다. 근데 토네이도 트랩이 나왔네. 자, 돌풍선 이제 들어가고요. 아, 이럴 거면 홀 잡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무적을 쓰는 게 낫지 않았나? 자, 홀 독 때문에 지금 직방에 걸렸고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슈드 대부분이 오른쪽으로 빠져나갔고 바바킹은 열 시 쪽 투석기방 라인으로 갑니다. 자, 슈퍼 드래곤이 저기 독수리 타워까지 밀어줘야 되는데 저 아처퀸 안 올리나? 자, 투명으로 슈드를 가려주면서 가는데 가리는 것보다는 근데 아이스가 없었네. 아, 슈드가 아처퀸 어그로 끌려서 그냥 지나가 버렸어. 자, 독수리 타워 잡아줘야 되는데 슈드가 피닉스가 죽어버렸어. 자, 로챔을 일단 바로 모놀리스 라인에 해골 마법 하나 써가지고 들어갔고요. 독수리 타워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영웅들 뚝배기가 깨질 수 있는데 저 모놀리스 라인 빨리 돌파해야 된다. 지금 독수리 타워 로챔 타겟팅 했죠? 자, 스킬 쓰고 마비시켜서 잡아야 되는데 해골 트랩 어그로까지. 아이고, 해골 트랩. 아, 모놀리스 못 잡았어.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완파는 솔직히 힘듭니다. 저기 홀 쪽에 있던 임페가 정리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모놀리스가 정리 안 돼서 퀸이 아플 거야. 독수리 타워한테 모놀리스한테 동시에 맞으면은 정신 못 차리거든요. 자, 구십일 퍼센트 Tribe 마지막 공격 퀸일 일드 조합인데 복귀 마법 가지고 왔습니다. 방금 하데스 선수가 공격했던 조합이랑 똑같죠? 용 종류만 다릅니다. 슈드냐 일드냐 차이인데, 일단 퀸 쪽에 분노를 깔아서 모놀리스가 근데 저기 나와있네. 오늘 EA 배치들이 상당히 비대칭인데 드, 약간 더러운 비대칭이야. 처음 보는 약간 처음 보는 느낌의 배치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대공포랑 모놀리스 라인을 정리하고 이제 복귀를 시켜가지고 어느 쪽으로, 어! 잠깐만! 어! 복귀를 썼는데 퀸! 헐. 자, 퀸이 지금 복귀가 안 돼가지고 힐러만 복귀돼갖고 어쩔 수 없이 힐러를 다시 퀸한테 넣어줬어. 이거는 그냥 마법 한 칸 날린 거야. 아, 이게 뭐죠? 자, 퀸 두 명으로 가렸지만 퀸 스킬 빠졌고요. 클랜성 유닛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선 무적 써서 홀 잡으러 갑니다. 자, 방출기 올려주고, 자, 분노를 홀 쪽에 깔아주고요. 일단 홀은 뭐 정리되겠는데 퀸이 슈퍼벌룬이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지고 죽어버렸어. 와, 조조가 이런 실수를 하나. 복귀 마법을. <laughs> 와, 퀸을 복귀 못 시켰어. 자, 바바킹으로 독수리 타워 정리하러 가는데 일드가 방출기에 밀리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벌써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자, 로챔도 넣어서 갑니다만은, 아, 이렇게 되면 사실상 완판은 힘듭니다. 퍼센트도 의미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단 말이죠. 구십구 점 구구구가 나와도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일단 하지만 분노와 아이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어, 조조 선수고, 로챔 잡았고, 분노 받은 로챔이 아처타워 잡고 이제 투석기를 마비시켜서 디기와 함께 정리를 해줍니다. 근데 세 시 쪽이 너무 많아. 바바킹도 있고 멀티도 있고 내전탑이 저기 있다는 거는 해골트랩까지 있다는 거야. 그리고 로챔이 죽고 맙니다. 바바킹도 죽어버렸고 피닉스 죽고, 아, 넬름이밖에 없네. 프로스티랑. 자, 이렇게 와, 클래시 엠에스티알에스 스위스 토너먼트 일 차전이 진행이 됐는데, 와, Tribe가 당연히 이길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이에이가 먼저 일 승을 획득하게 됩니다. Tribe 일 패 확정.